네, 박범계 의원입니다. 수고들 하십니다. 대체로 우리 정부 합의안과 우리 존경하는 백혜련 의원께서 대표 발의한 이 검경수사권 조정안에 대해서 서보학 교수님, 유재원 변호사님, 임수빈 변호사님, 정한중 교수님은 대체로 큰 틀에서는 동의한다고 이렇게 읽, 읽어도 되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그 백원기 교수님은 어, 상당히 독특한 그러나 매우 경청할 만한 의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웅석 교수님은 여전히 그러신 것 같고요. <laughs> 그러나 아까 야당 추천 공수처장, 예, 한번 새겨볼 만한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은 임수빈 변호사님하고 서보학 교수님에게 좀 주로 여쭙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범죄, 부패, 비리 다른 관점에서 현재의 수사 총량을 더 늘리는 것이 <clears throat> 특별히 문제가 있습니까? 임수빈 교수, 변호사님. 간단하게 답을 해주시죠.
가능하면 수사 총량을 늘리지 않는 방향에서 다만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네, 정비가 이루어지면 더 좋겠습니다.
예. 우리 서보학 교수님 어떠세요?
예, 저는 뭐 늘어날 것으로 생각은 안 하지만 팔십 퍼센트 국민들이 원하고 있기 때문에 부정부패 수사는 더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예, 좀 더 늘어나도 관계없겠지요.
네. 예.
자, 저도 사법시험 출신입니다만은 임수빈 변호사님, 사법시험을 해서 뭐 검사도 판사도 다 변호사 자격을 갖지요.
네.
사법시험에 합격했다는 것만으로 논리적으로 인권 친화적이다, 더 인권적이다라는 그러한 논리가 가능합니까?
그 부분은 본인, 본인의 어, 자성과 노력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답을. 그렇죠. 사법시험 제도가 그걸 보장하지는 않지요.
네.
우리 서보학 교수님 어떻습니까?
네, 저는 법률 전문가라 그래서 인권 전문가다라는 등식은 있지, 예.
반대로 경찰 채용시험을 통해서 경찰 인력 구조가 충원되는데요. 반인권적이라는 논리적 귀결이 있는 것도 아니겠지요.
아닙니다. 네.
예, 됐습니다. 자, 오늘 사법통제에 관한 여러 말씀들을 하시는데 조금 개념의 혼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정웅석 교수님은 사법통제, 말씀하신 사법통제는 수사 지휘를 의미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시죠. 임수빈 변호사님은 어떤 의미입니까? 법률적 지위입니까? 아니면 뭐 수사 지휘, 법률적 지휘 또는 경찰의 불탈법을 감시하는 겁니까? 아니면 둘 다 합니까?
어, 저는 적법 절차 준수와 인권 옹호를 위한 사법 통제입니다.
현재의 검찰이 그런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이 문제인 것이죠.
그렇죠.
네.
서보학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생각하시는 사법통제는 뭐죠?
경찰 수사는 기본적으로 소송법에 규정되어 있는 여러 가지 절차적 조항에 의해서 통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영장 청구 단계.
그 소송법의 지위, 소송법의 권한을 검사가 지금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서보학 교수님 생각하시는 사법 통제는 뭡니까? 부정합니까, 그럼?
검찰에 의한 통제는 저는 사법 통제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법원에 의한 통제만 이렇게 보고 계십니까?
기소기관으로서 그렇습니다. 예.
좋습니다. 임수빈 변호사님, 검사도 사법 통제를 받지요.
네, 물론입니다.
영장 청구할 때 영장 발부 여부가 수사 단계에서의 사법 통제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법 통제는 사후적 통제죠. 기소 이후입니다. 정웅석 교수님, 왜 그런 개념, 즉 검찰과 법원의 그 두 개념을 검찰과 경찰에게는 왜 그것이 불가능하죠? 논리적으로? 오늘 반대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쭤봅니다.
저는, 아니, 저는 당연히 검찰은 사법기관이니까 이 경찰에 대한 통제를 하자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요.
예.
그 통제가 수사 지휘만을 지금 생각하시잖아요. 예. 법원에 의한 사법 통제는 수사 중에 항상적으로 법원이 통제하지 않죠. 사후적 통제가 대부분이고요. 사전적 통제는 수사 중에 영장 발부 여부에 대해서만 통제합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고안된 정부 합의안은 수사 지휘를 원칙적으로 금지하되, 그렇죠? 그러나 영장 단계에서 통제를 하고 있죠. 현재 현행제도 그렇고 변화가 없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불기소 결정을 하더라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의제기라든지 보완수사 요구, 요구라든지 또는 등본을 보내가지고 사후적 통제가 가능합니다. 왜 그것에 대해서는 찬성하지 않으시는지 궁금합니다.
아니요, 찬성하는 게 아니고 법원은 기본적으로 소극적 판단의 대상이죠. 판단만 하는 거죠. 그러나 그 수사를, 수사에 대한 진실 추구는 최초부터 시작되는 거죠. 거기에 대한 인권 침해 우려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경찰의 실체 진실 규명의 의무를 준다고 했을 때 검사보다 더 우월하다. 실체 진실 발견한 형사소송법의 대원칙이죠. 그죠? 더 우월하다고 지금 생각하십니까?
검사가 우려한 게 아니라
아니, 제 말씀은 그냥 아니면 아니라고 해도 됩니다.
저는 경찰, 검찰의 어떤 능력의 우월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서보학 교수님, 우리가
네, 일 분 더 드리세요. 네.
얘기할 때 이 개념이 조정입니다. 그죠? 이게 all or nothing 또는 선악, 시비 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조정인 거죠. 그죠?
네.
우리 존경하는 다섯 분, 여섯 분의 우리 진술인 분들은 법률의 전, 전문가십니다. 그 중에서는 어떤 분들은 현실을 조금 가미해서 진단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아주 오스독스하게 아주 합리적, 법리적 측면만 또 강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경찰이 의경 포함해서 십오만 명, 순수 경력은 십이만 명, 그중에 수사 경력이 이만 이천 명 이렇게 됩니다. 현재의 구조상 우리 존경하는 백원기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현재의 구조상 이런 상태로 수사권 조정 없이 우리 경찰관들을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수사권, 근본적으로 수사권 조정이라는 그, 그 타이틀이, 그 표제가 국민들에게 비춰질 때는 진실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어, 수사권 조정이 아니고요.
어떤 명칭?
제가 모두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본래적 기능에 충실하면서 국민들이 피해자가 될 수 있고 가해자가 될 수 있죠. 국민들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그 본래적 기능을 다하면서도 서로 협력하는 방안이 잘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프랑스 형사소송법은. 그래서 특별한 기구가 필요하지 않다는 거고요. 예컨대 프랑스에서 가장 존경받는 직군이 경찰과 교사입니다. 그래서 선진국이죠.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근데 지금은 검찰과 법원에, 특히 저는 지금 사법기관 중에서 제일 문제 있는 집단이 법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뭐냐면 몽테스키외의 삼권 분립의 이론에 의하면 형식적인 입법, 사법, 행정의 분리를 추구한 게 아닙니다. 여기 헌법학자이셨던 의원님도 계시지만은 프랑스의 경우에는 사법관은 법무부에 소속된 공무원입니다. 노조도 있고요. 그리고 대법원 파기원장이 서열 십칠입니다. 예컨대 입법부의 수장 국민이 직접 뽑지 않습니까? 입법부, 그리고 행정부 국민이 뽑죠. 그래서 저는 대법원장도 직선을 주장하는 겁니다. 그렇게 사법부를 독립시키려면 우리나라처럼 사법부를 법원 이렇게 등식으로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래서 법원 우월주의가 생기는 거죠. 마치 신처럼 국민을 아래로 내려보면서 국민 위에 군림하는 겁니다. 또 입법부와 어떤 경우에는 행정부의 기능을 마비시키기까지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몽테스키외의 삼권 분립 이론을 법의 정신, l'esprit de la loi 직접 읽어보시면 그 기능이 형식적인 것이 아니고 정말 사법관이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자리구나. 판사와 검사의 지위가 호환이 되고 판사도 검사, 그러니까 판사가 되면 검사를 영장 청구에 내가 해줄게 이런 관계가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헌법을 개정할 사항이기 때문에 국민의 뜻이 직결이 되면 할 수 있고요. 아까 오신환 의원, 위원께서 질의하신 부분에서 답을 하면 검찰에 상주하는 수사관은 경찰로 다 보내야 됩니다. 검찰은 검찰만 남아야 됩니다. 그게 본래적 기능에 충실한 겁니다. 수사를 전담하는 건 경찰입니다. 그것이 본래적 기능입니다. 다만 수사는 기소를 전제해야 하기 때문에 기소를 담당하는 담당 검사와 의논을 해서 같이 종결하고 같이 지금의 상태에서 판, 법원에 대한 영장 청구권을 인정한다는 전제하에 법원에 같이 협의해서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문화에서 그동안 수십 년 동안 검찰과 경찰 제도가 있어 왔는데 지금 말씀하신 아주 아주 나이스한 아주 예의를 갖추어서 검사와 경찰이, 사법경찰관이 서로 협의해서 기소 여부, 불기소 여부 이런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마지막 질문 간단하게만 답을 해주세요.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이번에 최근에 방영된 라이브, 티비엔에서 한 라이브 우리 경찰에 대한 그 드라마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지금 경찰이 십이만 명인데요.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그중에서 십이 퍼센트가 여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돼야 됩니다. 지금 모든 입법이 국민의 눈높이가 아니고 법사위원들은 대부분 변호사 아니면 법관, 검사 또 법학교 출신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국민을 위한 법사위의 기능이 제대로 되고 있다고 국민들은 보고 있지 않거든요. 진정 국민들의 눈높이를 생각하시면 지금 경찰에 대한 신뢰도가 높지 않습니까? 프랑스처럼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사법개혁, 법원에 대한 개혁과 검찰개혁의 요구가 강하거든요. 이런 시기가 국민의 뜻을 받아들인다면 지금 제가 얘기한 방향이 가장 절충적이고 또 현실적으로 정태규 위원님께서 질문하시니까 제가 즉답을 했습니다마는 같이 협의를 해서 영장 청구하고 수사 종결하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네, 이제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다음은.